오늘은 4월 25일 패치된 패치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신규 지역이 출시되었으며 루디브리엄 지역이 개방이 되었다. 오르비스 정거장에서 배를 타고 루디브리엄을 이동할 수 있으며 시계탑, 이오스탑, 지구방위본부 지역이 추가되었다. 하지만 일부 퀘스트의 진행 조건이 조정이 되었다. 주문서를 지급해주는 퀘스트는 당장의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루디와 지구방위본부 일부 퀘스트들이 당분간 비활성화된다고 한다. 이제 신규 캐릭터 생성 제한이 해제되며 이벤트가 추가되었다. 4월 25일 이후에 생성된 캐릭터만 카산드라에게 퀘스트가 표시된다고 한다. 다음 메이플 월드 그랜드 오픈 기념 이벤트가 추가되었고 알파벳 M, W 아이템을 모아 각종 NPC에게 소식을 전하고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배달하는 퀘스트를 완료하게 된다면 각종 60% 무기 주문서 그리고 망토 100% 주문서를 랜덤으로 지급하고 이뿐만 아니라 각종 원석들을 지급해주는 광고상까지 있는 것 같다. 패치 이후 자유시장 입구에 NPC 골드리치가 추가되었습니다. 깜찍한 뉴비 세트 상자 치장 세트를 판매하고 각종 성형 쿠폰, 염색 쿠폰 판매, 그리고 앞으로도 골드리치 상점을 통해 여러가지 아이템을 팔 것이라고 한다. 엘라스 죽은 나무숲 지역 이동 50레벨 미만 캐릭터는 이동이 불가하며 죽은 나무숲 2에서 4까지 몬스터 잔류율이 개선된다. 현재 캐릭터 생성 제한 삭제 제한이 전부 해제되었고 기본 캐릭터 슬롯이 3개로 확대되었으며 일부 퀘스트 및 이벤트 퀘스트 화면 좌측의 아이콘 통해 수락 가능 기능 추가, 헤네시스 의류수거함 NPC 추가해서 게시 장비 아이템 삭제 가능, 거짓말 탐지기 기능 추가로 이제 자동 사냥 의심될 경우 거탐을 사용할 수 있고 거짓말 탐지기에 지속적으로 적발되는 유저는 페널티가 발생한다고 한다. NPC 말풍선 색상이 원작과 동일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캐릭터 정보창에서 넥슨 계정 프로필 코드가 표시된다. 범위 공격 스킬로 캐릭터 뒤쪽에 위치한 몬스터를 타격할 때 어색한 현상을 수정. 궁수 스킬 퍼펫 유인된 상태가 풀리는 문제 수정. 몬스터에게 장갑이 드롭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이제 몬스터에서 드디어 장갑 장비를 드롭으로 획득할 수 있다. 오나의 망토 착용했을 때 엘라스 추위 데미지를 막아주게 수정. 아이템 사용기한이 동일한 소비 아이템을 한 칸에 보관할 수 있게 수정. 파티장이 접속 종료하면 파티원 캐릭터 이름 표시되지 않던 문제 수정.
연속 퀘스트가 퀘스트 창에 진행 중 탭에 남아있는 문제 수정. 이미 완료된 퀘스트 알림이 빈번하게 반복하여 나타나던 문제 수정. 캐릭터 능력치 창에서 잘못된 좌표에 마우스 올렸을 때 tooltip 문제 수정. 데미지 수치가 올라가는 속도가 원작과 동일하게 수정. 스킬 tooltip에서 레벨별 설명의 텍스트 위치가 어색하던 점 수정. 값 입력 창에서 확인 대신 엔터키를 사용할 경우 생략되었던 오류 수정. 이렇게 4월 25일 패치를 통해 드디어 생성 제한이 해제가 되었고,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